귀신한테 뒤지게 쳐맞다 탈출에 희망이 보인 놈이 드디어 탈출을 하나?
아, 진짜 하지 마셈.
뭐냐, 저거?
응.
어? 아기다.
어디? 인형이잖아.
아기이긴 하잖아.
알바노.
아, 뭔데?
뭐 없어. 왜 점점 갈수록 더러워지지?
아니야. 왜 이럴까?
완전 이거 루비 머리 같다. 아, 누가 닿노?
루비 머리는 그렇게 더럽진 않다고.
와, 루비 머리 같다.
이? 잠깐만.
이,
저, 핫, 핫. 아니, 왜?
내가 열었다.
피가 있어요, 루미님. 달립시다. 욕할 뻔.
저런 게 나올 줄 몰랐네. 나 비염 있는데 놀라가지고 비염에 있는 그거 다 뚫렸어. <laughs>
<laughs> 나 겁나 놀라. 욕할,
어, 코가 뚫렸어. 코가 뚫렸어. <laughs> 나 코가 뚫렸어. <laughs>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키 어디다 쓰는 거야? 키 어디다 쓰는 거야? 반대편인가?
나갈 수도 없는데?
아! 나 알겠다.
<clears throat>
다시 여기 와봐. 여기 앞에 아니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여기 아닌데? 뭐지?
또 나갈 때 또 그런 거 있으면 나 진짜 소리 지를 거임.
뭐 깼냐? 어, 저기 피 있는데?
뭔가 열기가 있네. 뭐야 이거?
뛰는 게,
인가?
왜?
어, 루비 머릿속이다.
어.
네.
재밌는데?
뭐가 재밌어, 미친놈아.
아.
뭐냐, 이거?
네, 그러게요. 아직 보는 저도 울컥하는데 다은 씨는 어떡할까요?
화상? 육화상.
아, 그거. 아, 여기에 숨어 있는 거야. 여기가 숨는 데야.
어디?
이 건축더미가.
아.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시야가 어두워도 시간만 지나면 다 해줄 거예요.
아, 불태우기. 겁나 빨라.
나 지금 5개째.
나 여기 있어.
불타는 거?
아닌가? 뭐지? 가운데 있는데?
내가 먹은 거 이미. 아, 진짜 나 길 치여가지고 길 잃어버렸어.
나도 길. 난 길.
우리 초반에 출발한 데 있잖아. 거기에 불타는 거 있는 거 내가 확인했었거든.
아루미님 어디 갔니?
진짜 제발요. 진짜 제발 한 번만. 개무섭다.
뭐야, 뭐야, 뭐야. 아, 발견, 발견. 발견됐다.
귀신?
응.
왼손으로 가다 보면 뭐 길이 나오겠죠?
아.
나 6개 다 주웠어. 문이다. 나 처음 출발하는데 찾았다. 아닌가? 처음 보는 길인가?
막혀있다. 아, 여기 탈출구인가 보네. 아, 출구 말고 입구를 찾아야 되는데 출구를 찾아버렸어. 입구야, 어딨노? <clears throat> 루비야, 근데 너 어딨니?
지금 비가.
좆됐다, 살려주세요. 진짜로 제발. <clears throat> 아, 나 귀신 명상을 만나버렸어. <clears throat> 불타는 거 찾았다. 귀신아, 넌 뒤졌다. 불타다가, 불태우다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진짜 오줌 지릴 것 같아. 아! 야, 이 대기 타는 건 아니! 아, 얘 존버 탔어. 아, 짜증나. 아, 나 6개 다 모았는데 이 존버 타는 것 때문에 죽었어. 아, 비매너네, 귀신아. 아, 귀신 비매너야. 존버 탔어, 얘.
와.
넣고. 아, 진짜 제발. 아, 제발 꺼져, 미친놈아. 바나나가 맛있어요.
슬슬 시동을
야, 루비야.
예?
나 지금 파츠 3개 있거든. 니가 좀 나가고 어그로 끌어주면 안 되냐? 아, 6개 전부 다 내가 찾았어.
갑자기?
아, 짜증나.
난 몰랐지.
내가 끌어줄까?
와, 다 했다!
와, 엄청나다.
죽어라!
아, 죽은 게 아니라 봉인해제된 거야.
봉인 해제라고? 그럼 큰일 난 거 아니야?
응. 저주에서 해방된 거라고. 예.
아.
근데 우리를 죽여? 나쁜 놈.
복수해준다는 거 아니야, 이거?
쟤 불타고 있잖아.
저 칼로 이제 저 녀석, 이제 칼 꽂기 하면 이제 죽는데.
오.
아, 나도 솔직히 영화 원래 그냥 막 해석하고 있는 거임. 뭐라는 거야, 저 양반은?
난 막 해석하는 게 아니야. 알아, 이게. 집사에서.
깬 건가? 아, 많이 봤던 것. 하늘에다 매달려 있는 거. 아, 많이 봤던. 칼 꽂기!
칼이랑 이가, 잠깐만, 죽이는 거야, 이제 우리?
<laughs> 고스트 헌터다, 우리는!
우리의 시대가 돌아왔더라. 얘가 힘들고 있어. 야, 진작에 하면서 휘두를걸. 칼로.
이거 약간 그 거미줄에다 사람 매달려 있는 거 보니까 귀멸의 칼날에 살짝 거기 그, 있잖아. 그냥, 와, 놀래라.
아, 응.
저 칼뽑기 하러 가는 거야, 우리 쟤? 이제 저 녀석의 처형대를 올리겠다.
자, 이제 머리 행복한 척을 하면서 이제, 어? 뭐야, 쟤?
<clears throat>
저거 뭐야?
저게 무엇이요? 바퀴벌레?
쟤 뭐야? 애들 왜,
쓰레기들 우리 죽이려고 했던.
에? 예?
뭐라는 거야, 얘? 야, 번역해봐. 우리 이거 못하면 우리 죽음.
왜?
몰라. 뭐야, 이거 또. 사마?
잠깐만, 죽이는 거다.
일단 망한 것 같아.
우리 진짜 기살 때 되는 거야?
우리 기살 때다, 이제부터. 야, 너가 히노카미 카구라 해. 내가 번개 없을 테니까.
이렇게 카구라!
하면서 이제, 뭐 여기,
젠이치는 내가 좋아하는 건데.
다타하면서. 제니치, 네가 해라. 나 히노카미 카구라 할 테니까.
허. 중앙에 저 뭐냐? <clears throat> 거미야?
뭐야?
아, 뭔가 보이는데?
씨, 죽여.
날 쫓아오는데?
죽이는 거 아니야.
아, 죽이는 거 아니네. <clears throat> 아닌가? 진짜 때린 다음에 튀고 때린 다음에 튀고 이러는 건가? 그러면 넌 극악인데?
그건 에반데. 극악의 확률로
<clears throat>
뭐냐? 이걸 어? 뭐 하는 거임? 이걸로? 자르는 건가? 거미줄 같은 거 자르는 건가?
안 잘리는데 난. 뭐지, 탱탱볼인가?
아, 이런 거. 심장죽이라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그렇지, 저 괴물이 그냥 우리한테 칼 맞고 죽을 리가 없지.
맞아.
아, holy shit, the fuck. 료이키 텐카이. 아우, shit the fucking. 심장 찾았다, 나.
징그러 뛰지마. 그냥 심장 멈춰버려.
아, 이제 이러면서 넘쳐라.
미치는 코큐 산노카타 헤킬키스.
오! 거, 그 심장, 거미가 누구지?
또 심장 하나 또 찾았다.
어디 있을까?
미치는 코큐 산노카타
미치노카타. 우리가 지금 호흡이 없어요. <laughs> 나 어디 있는지.
헤킬키스.
어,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죽이는 거야? 그렇지.
이 쓰레기 같은 녀석.
어?
어휴, 때리는 거 아닌가?
영혼.
뭐, 때리는 거 맞네?
예. 아!
아.
야, 나비는 뭐냐, 근데? 어, 얻었다. 히노카미 카구라. 오, 나가. 아, 아파, 히노카미 카구라.
미친 코큐 산노카타 헤킬키스!
나비가 먹는 건가?
아! 야, 니가 나 쫓아올 때 니가 와갖고 때려야지. 빡같이 생긴 녀석 죽어라! 아, 빨리 왜 니가 도망치냐고!
아파, 나 아파.
내가 어그로 끌었을 때 니가 와갖고 때려야지.
어.
키리키스! 얘 회복하는데?
안 때려줘, 이게. 영혼을
아, 제발 때려.
딱 먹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영혼 먹어야지.
영혼 먹어야 돼? 영혼이 어디 있어?
아, 나비가 있었거든? 방금 전에 빨간 나비. 아, 빨간 나비 먹어야 되구나.
나비를 찾으러 어디로 갈까요?
야, 빨리, 빨리, 빨리 때려줘. 아파요. 아파요. 아파, 아파. 나비 먹어, 나비. 내가, 히노카미 카구라.
뭐야, 이거!
야, 니 죽었어?
저 거미줄에 걸렸어, 나.
이 미친 거미.
무적인 것 같은데, 지금?
이 개못생긴 놈!
야, 죽어도 상관없지?
응. 응.
이 게임 역시 좋아. 야, 제발.
어디 있어?
개무서워. 어, 나비가 있어.
저기 있다!
나비 무서워!
빈트매실! <laughs> 빈트매실!
히노카미 카구라! 훗! 훗! 물의 제1호!
야, 안 먹어지는데, 이거 나비? 니가 먹어야 되냐?
뒤졌어.
이거 귀신 안 먹어줘.
히노카미 카구.
아, 이거 니가 먹어야겠다. 어? 아, 얘한테 다 깨 만들어야 되는 건가 보네. 아닌가? 아, 니가 먹어, 일단 빨리.
안 먹어져.
안 먹어도 바로?
왠지 모르게 데미지가 맞아.
너도 거미줄에 걸릴 거야. 안 돼! 친구야!
아, 나에게 히노카미 카구라는, 오, 하하!
미치노 코큐 산노 카타 헤케레케세!
하다다다다다. 오케이. 페이지 2죠? 페이지.
이 족박같이 생긴 놈.
아, 참, 내가 기술 배웠으면 누가,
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나비 먹었어. 때려, 때려. 좁해, 그냥.
아, 거미줄, 거미, 씨, 거미줄 싹. 씨. 히노카미 카구라.
먹었어, 또 먹었어, 먹었어. 나비 먹었어.
와!
뭐야, 방금 니.
히노카미 카구라로 진화하였다.
야, 두 명, 야, 그거 동시에 두 명 다 죽으면 안 되는 거 같거든?
야, 일단 내가 살게.
아! 이 나쁜 녀석 딸피 건드는 것 봐라. 야, 이거 보니까 소리 지르고 있을 때 접해야 되네. 이 딸피 노리는 것 봐라, 딸피. 전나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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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나패.
히노카미 카구라. 야, 또 뭐야. 야, 일로와, 일로와. 히노카미 카구라의, 예.
전나패, 전나패. 전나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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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나패.
겁나 패, 겁나 패, 겁나 패, 겁나 패. 어.
어.
3페이지인가? 3페이지군. 영혼을 먹었다, 난.
지랄이냐, 진짜. 왜 웃고 지랄이야.
2페이지인데? 2페이지인데? 쟤?
속도 개빨라졌는데, 얘 뭐냐?
2페이지 전. 씨.
속도 개빨라, 얘.
얘 갑자기 2페이지 전이요. 야, 속도 아껴?
나비 먹어, 나비.
야,
나비 어디 있냐? 야, 나비 먹어, 빨리!
나비 저기 있어.
나비 먹어!
먹었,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아, 아파, 아파. 나 빠졌어요. 나 빠졌어요. 3페이지.
빈트매실 언제 나오냐?
혁! 무빙 치면서. 나에게.
지금 반짝반짝거릴 때 저거 무적 기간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맞아.
나비다! 빈트매실! 우걱, 우걱, 우걱.
룩, 무빙.
나비가 안 먹어진다, 젠장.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먹어지는데? 아! 힐! 힐! 나비는.
아, 그래? 힐이었어, 나비가? 아!
나 힐 좀.
당장 소리를 질러야 내 녀석.
너, 그놈을 매우 쳐라.
아!
에이!
데마시아의 힘으로! 아!
히노카미 카구라!
데마시아의 힘!
<laughs> 대마츠 데미지.
데마시아의 힘으로!
이 태무생거미.
빰!
어디서 태무생거미가 까불고 있어.
데마시아의 힘으로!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laughs>
오케이. 힐은 내가 해야지.
용맹한 죽음이었다.
피니시. 너의 죽음은 얼마나 하길래. 무적 풀릴 때까지 우리 무빙 쳐야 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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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데마시아의 힘으로!
호!
아! 소멸해라, 괴물이여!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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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마시아의 힘으로!
어? 야, 이거 야, 이거 두 명에서 되는데, 이제?
아!
야, 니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직 안 끝났!
어?
으.
부모님을 구해야지.
죽이자?
사마 죽이자.
에, 부모님 구하세요. 아, 사마 죽이자?
아니, 난 사마 죽일 거야. 이게, 사마가 부모님인가?
어.
어, 죽이자. 우리 죽이려고 했잖아.
맞아. 부모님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면 정당방위로 죽는 거야, 우리는. 죽이는 거야.
응, 부모님 구할 거야, 난.
히노카미 카구.
나쁜 엔딩.
부모님을 구했어?
아니, 내 부모님 구하기 했는데 네가 죽이기 눌러가지고 이거 이렇게 된 거 같은데? 아, 야, 따로따로 엔딩인가 보다. 나는 구하기 해가지고 같이 갇혔고 너는 죽이기 해가지고 살았나 보다. 아, 나는 부모님 구하다가 나까지 갇혀버렸어.
난 뒤졌어. 난 조종당했어, 이제.
너도 나도. 아, 뭐야, 엔딩 하나밖에 없었네.
난 조종당했어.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진짜 개 역대급, 아, 누구야, 쟤. 오늘 진짜 개 역대급이었어, 진짜. 오늘 레이드 뛰었음, 레알로.
인정.
<laughs> 근데 데마시안 레전드였다, 인정?
인정. <laughs> 인정, 레알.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아루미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럼 안녕!
아, 저 뭐야. 안녕.
바이!